잡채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에리스리톨, 다진 마늘, 양조간장 넣고 골고루 섞어서 준비해 주세요. 대파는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표고버섯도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당근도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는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부추는 한 4, 5cm 간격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달궈진 팬에 기름 두르고 썰어 놓은 대파 넣고 30초 정도 볶아줄 거예요. 돼지고기, 그 소금, 전 지금 잡채용 돼지고기 넣었어요. 돼지고기가 익을 때까지 볶아줄게요. 돼지고기가 하얗게 익고 나면 썰어 놓았던 야채 부추를 제외하고 모두 넣어주세요. 이제 1분 정도 볶아줄 거예요. 이제 만들어 놓았던 양념장 넣고 30초간 볶아주세요. 이제 여기에 두부면 넣고 두부면이 깨지지 않게 살살살 30초간 볶아주세요. 이제 부추 넣고 30초 정도 볶아주세요. 이제 불 끄고 후추, 참기름, 통깨 골고루 섞어주면 맛있는 두부면 잡채를 만들 수 있어요.